뭐지?
각몰단 지원합니다.
근데 저 마부, 백회 시즌 올 육십 작 끝난 캐릭들에게 줬던 마부랑 똑같은 효과잖아요. 그럼 수령님은 당시에 육십 작을 안 했다는 소...
이봐요! 그렇게 멋대로 들어오면 자치령 방위군이다. 이 방송을 즉시 중단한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병신 새끼.
누가 그러더라고요. 한개셋의 문제는 헬메타 그 자체일 수 있다고. 언뜻 들으면 무슨 소린가 싶은데 한개셋 갈 생각 없는 캐릭엔 층숭이 없이도 한개가 쏟아지고 정작 진짜 한개셋 가려는 캐릭은 귀신같이 안 떠버리니 짜증이 날 수밖에요.
지금 뭐 하세요?
하지마 이 개!
Insufficient Vespene gas.
초월하기로 작정했는데 재료가 없으니 다음에 해야겠다. 너무 아까운걸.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뭐야 이거?
아주 좋소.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. 저는
아, 더러워!
어? 개소리 집어쳐!